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사람들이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금번 추석 명절 연휴에 우리나라에서 삼천만 명이 이동했다고 합니다. 코로나 시국이지만 대부분의 가족들이 한자리에 모였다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참 좋은 풍속이지요. 아, 이렇게 명절이 되면 가족들이 한자리에 모이는 것은 가족이 우리에게 정말 소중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저는 주님 안에서 행복한 가정을 이루기 위하여 우선적으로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생각하려고 합니다. 자주 들었던 말씀이지만 다시 새겨듣고 실천해야 할 말씀입니다. 우리가 창세기 사 장을 보고 있는데 창세기는 시작의 책입니다. 첫 장을 열면 하나님께서 만물과 사람을 창조하신 기사로 시작합니다. 모든, 모든 피조물이 하나님 때문에 존재하게 되었습니다. 이는 모든 피조물의 존재 이유와 목적과 가치가 하나님에 의해서 결정된다는 뜻입니다. 특히 인류의 조상인 아담과 하와를 하나님께서 창조하시고 그 둘을 결혼하게 하여 가정을 이루게 하셨습니다. 가정을 창설하신, 창설하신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이 장은 하나님께서 인류에게 주신 최초의 명령이 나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에게 에덴 동산에 있는 모든 실과는 다 먹을 수 있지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만은 먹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이 금지 명령은 과도한 명령이 아니라 당연하고 자연스러운 명령이었습니다. 언제 어디서든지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라는 명령입니다. 너의 존재의 시작이 나에게서 비롯됐을 뿐만 아니라 너의 존재의 가치가 나와의 친밀한 교제를 통해서만 아름답게 발휘될 것이다 라는 뜻을 함의하고 있는 명령입니다. 그런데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했습니다. 선악과를 따먹었습니다. 이것이 죄의 시작입니다. 그 죄로 인해 하와, 하와와 아담은 에덴에서 추방되지요. 창세기 삼 장의 내용입니다. 사 장의 전반부는 아담과 하와 가정에 생긴 엄청난 사건을 기술합니다. 형제 살인 사건입니다. 가인이 동생 아벨을 쳐 죽였습니다. 가인이란 이름의 뜻은 내가 얻었다라는 뜻입니다. 사 장 일 절을 보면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득남하였다 하니라 라고 기록합니다. 여기서 나는 하와입니다. 하와는 첫 아들을 낳고는 상당히 기뻤습니다. 에덴에서의 범죄 사건과 그로 인해 에덴에서 추방된 것이 자신에게서 비롯된 것이었기에 하와의 마음 한구석에는 항상 하나님께 대한 죄책감과 남편에 대한 미안함이 크게 자리 잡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아들이 태어나면서 하와는 희망이 생겼습니다. 그 희망도 하나님의 약속에 근거한 희망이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범죄한 아담과 하와에게 주신 희망의 약속이 삼 장 십오 절이죠. 원시 복음이라고 하는데 최초의 복음입니다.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입니다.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이 구절은 하나님께서 뱀에게 내리신 심판 선고입니다. 뱀을 요한계시록에는 옛뱀이라고 일컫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 옛뱀은 사탄을 가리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는 미래에 여자의 후손이 등장할 것인데 그 후손이 사탄을 정복하는 승리자가 될 것이라고 약속하셨습니다. 희망의 약속이죠. 특히 하와에게는 복된 소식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후손을 기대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첫 아들이 자기 몸에서 태어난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와는 생각했습니다. 아, 이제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는구나. 나의 무거운 짐을 이 아들이 벗겨주겠구나. 그래서 이름을 가인으로 정했습니다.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아들을 얻었다라는 뜻이죠. 여호와께서 약속하신 승리의 날이 이 아들을 통해 펼쳐질 것을 기대한 것입니다. 그런데 가인이 자라면서 그 기대가 무너진 것 같습니다. 그렇게 추측할 수 있는 것은 둘째 아들이 태어났을 때 아벨이라고 이름을 붙인 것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아벨의 뜻은 공허 혹은 허무입니다. 아마도 가인의 성장이 아담과 하와에게 적지 않은 실망을 안겨주었던 것 같습니다. 기대가 컸기 때문에 실망이 컸다고 보기보다는 가인의 삶이 아주 마음에 안 들었다고 보여집니다. 그런데 둘째가 태어났습니다. 그러면서 하와는 자신이 큰아들 가인으로부터 받은 실망과 상처가 동일하게 둘째 아들에게도 미치게 될 것을 생각하니 마음이 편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둘째 이름을 공허 아벨이라고 지은 것 같습니다. 결국 가인이 일을 저질렀습니다. 동생 아벨을 살해했습니다. 부모의 가슴에 대못을 박은 것이죠. 사 장 칠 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가인에게 죄와 싸울 것을 미리 경고하셨습니다. 그런데도 가인은 하나님의 경고를 무시했습니다. 동생을 살해할 계획을 세우고는 동생을 들로 나오게 해서 은밀하게 살해해버리고 맙니다. 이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보셨습니다.
보셨을 뿐만 아니라 가인을 찾아와 직접 상담까지 하셨습니다. 그럼에도 가인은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자신의 안전을 구차하게 구걸했습니다. 이렇게 구걸하는 가인에게 하나님은 가인의 생명을 보호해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살인자에게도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고 계셔, 베푸셨습니다. 그리고 인생들 가운데 서로를 살인하는 일이 계속되는 것을 하나님은 원치 않으셨습니다. 그렇다면 가인은 하나님의 은혜 안으로 돌아와 변화된 삶을 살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가인은 하나님의 은혜를 짓밟는 쪽으로 나아갔습니다. 가인뿐 아니라 가인의 후손들까지도 하나님의 은혜를 색욕거리로 바꾸, 바꾸고 자신들의 이름과 힘을 자랑했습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의 전반부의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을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누면 전반부 십육 절에서 이십사 절인데 가인과 그의 후손들이 어떤 삶을 살았는지 말씀합니다. 그리고 후반부 이십오 절, 이십육 절은 대조적으로 셋의 가족들이 어떤 삶을 살았는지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시작하는 사 장 십육 절을 보면 가인은 부모와 함께 살 수 없었고 결국 놋 땅으로 이주합니다. 놋 땅이란 방랑의 땅입니다. 유리하는 땅이라는 뜻입니다. 그 방랑의 땅에서 가인은 안전책을 구했습니다. 그것이 성의 건축이었습니다. 십칠 절이죠. 성을 건축한 뒤 성 이름을 자기 아들의 이름을 따라 에녹이라고 붙였습니다. 에녹은 바치다, 헌신하다라는 뜻인데 성을 건축한 후에 그 성을 자기 아들에게 바친 것이죠. 자기 아들의 이름을 높인 것입니다. 자기 아들의 이름을 높였다는 것은 결국 자신의 이름을 높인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에녹 성의 건축은 방랑의 땅에서 자신의 능력으로 얼마든지 안전하게 살 수 있다고 선언한 것입니다. 즉 하나님이 없어도 얼마든지 잘 살 수 있다는 자기 과신의 선언입니다. 그런데 가인의 오대손인 라멕에 이르러서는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악이 급성장했습니다. 십구 절에서 라멕이 두 아내를 맞이했다고 하죠. 여기 맞이했다고 하는 것은 강탈했다라는 뜻입니다. 자기가 얼마나 능력이 있는 자인지를 드러내기 위하여 두 아내를 취한 것입니다. 아내의 이름은 아다와 실라입니다. 성경에 나오는 이름은 대부분 거기에 뜻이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름 안에는 인물의 특징이 묘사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름의 뜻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다는 아름답고 사랑스러운 장식품이라는 뜻입니다.
라멕에게 아다는 돕는 배필이기보다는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을 채우는 놀이개감에 불과했다는 의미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실라는 찰찰찰 딸랑딸랑딸랑이라는 의성어로 보기도 합니다. 즉 실라는 라멕에게 항상 달콤한 목소리로 다가가 남편의 마음을 빼앗는 요부였다고 짐작할 수 있습니다. 어쨌든 라멕은 미모가 빼어난 아내를 하나도 아닌 둘을 거느리면서 자신의 능력을 자랑한 것입니다. 이들 사이에서 자녀들이 태어납니다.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입니다. 이십 절, 이십, 이십, 이십 절에서 이십이, 이십이 절까지 우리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입니다. 아다는 야발을 낳았으니 그는 장막에 거주하며 가축을 치는 자의 조상이 되었고 그의 아우의 이름은 유발이니 그는 수금과 퉁소를 잡는 모든 자의 조상이 되었으며 실라는 두발가인을 낳았으니 그는 구리와 쇠로 여러 가지 기구를 만드는 자요 두발가인의 누이는 나아마였더라. 어, 여기에 세 아들과 한 딸이 태어났다고 말하면서 그들이 어, 어떻게 살았는지 간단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다에게서 두 아들이 태어나는데 장남은 야발입니다. 야발은 목축업, 유목민의 조상이었습니다. 양이나 염소를, 염소를 치는 것으로 만족하지 않고 다른 종류의 동물까지 전문적으로 사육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라멕 가정은 상당한 부를 축적했을 것입니다. 유발은 악기를 처음으로 제조한 자 혹은 음악의 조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수금은 최초의 현악기요, 퉁소는 최초의 관악기입니다. 아, 이것은 그 당시 가무 문화가 상당히 발전했음을 암시합니다. 그리고 실라에게서 남매가 태어나죠. 두발가인 아들이 태어났는데 대장장이의 조상입니다. 구리와 쇠로 날카로운 농기구와 무기를 만들었습니다. 나아마 딸인데 즐겁다라는 뜻입니다. 노래나 춤을 잘 추는 딸이었다고 짐작할 수 있겠습니다. 목축업이나 음악이나 공업기술이 그 자체로 나쁜 것은 아니죠. 하나님께서 사람들에게 주신 일반 은총의 산물입니다. 문제는 이러한 일반 은총적인 복을 어떻게 사용하는가 하는 데 있습니다. 이십삼 절, 이십사 절은 칼의 노래라고 불리는 라멕의 노래입니다. 자기 아내들에게 자기가 얼마나 대단한 존재인지를 자랑하는 노래입니다. 이 노래는 두 부분으로 나누어지는데 이십삼 절 하반절과 이십사 절입니다. 이십삼 절 하반절에 보시기 바랍니다. 나의 상처로 말미암아, 지금 라멕이 아내들에게 노래하는, 노래하고 있습니다. 나의 상처로 말미암아 내가 사람을 죽였고 나의 상함으로 말미암아 소년을 죽였도다. 내가 어떤 사람에게서 작은 상해를 받았지만 나는 그것을 되갚되 칼로 죽였다. 힘없는 소년이라도 용서하지 않고 가차없이 죽여버렸다. 그러니 내 힘에 굴복하지 않을 자, 누가 있느냐? 있으면 나와 보라고 해 라는 뜻입니다. 자신의 포악함을 자랑하고 있죠. 이십사 절은 가인을 위하여는 벌이 칠 배일진데 라멕을 위하여는 벌이 칠십칠 배이로다. 큰 죄를 짓고도 양심의 가책이 전혀 없음을 표현한 것입니다. 교만의 절정입니다. 나를 벌할 자 아무도 없다는 뜻이죠. 자신의 포악함을 정당화하고 있습니다. 라멕은 자신이 입은 조그만 손해나 상처를 참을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자기 아들 야발이 기른 약대를 타고 복수하기 위하여 지체하지 않고 달려갔을 것입니다. 두발 가인이 만든 날카로운 무기로 사람을 찔러 살해했을 것입니다. 그리고는 온 가족이 모여 갖가지 육고기를 구워 먹으면서 자신의 행위를 자랑했을 것입니다. 라멕은 노래했고 딸은 아버지 앞에서 춤을 추었고 유발은 악기를 연주했을 것입니다. 아내들은 박수를 쳤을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라멕 가정의 모습입니다. 실로 타락의 최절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사람이 어떻게 이렇게 짐승보다 못한 존재가 되었을까요? 오늘 본문 십육 절에서 아주 간단하게 한마디로 표현합니다. 가인이 여호와 앞을 떠났어. 가인이 여호와 앞을 떠났다고 합니다. 가인이 여호와를 떠난 결과는 너무나 참혹합니다. 그런데 그 참혹함을 전혀 마음 아파하지 않았다는 것이 놀랍습니다. 한 걸음 더 나아가서 가인의 오대손인 라멕은 그런 참혹함을 자랑하고 노래했다는 것이 더더욱 놀랍습니다. 이것이 사람의 부패입니다. 성경은 말씀합니다. 사람보다 더, 사람보다 더 더럽고 부패한 것은 없다고 했습니다. 이유는 자신의 부패를 정당화하고 자랑하기 때문에 이것이 가인의 가문에서 만개했다는 것입니다. 아, 패망으로 치닫는 가인의 길이지요. 성도 여러분, 여호와를 떠난 사람은 자신들을 편리하게 하고 신나게 하는 모든 문화적 산물들을 결국 욕심과 쾌락과 폭력의 도구로 사용하고야 맙니다. 그만큼 사람은 믿을 수 없는 존재입니다. 그러므로 성경은 사람을 과신하지 않습니다. 대신에 사람의 내면에 숨어있는 부패한 죄성을 심각하게 취급합니다. 자, 그렇다면 사람은 전혀 희망이 없는 존재일까요? 사람에게서 선한 것을 기대하는 것은 불가능하고 어리석은 일일까요? 아닙니다. 성경은 그래도 사람에게 희망이 있다고 말씀합니다. 이유는 사람들을 향한 하나님의 약속이 여전히 유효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무엇입니까? 아담 시대에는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의 말씀이 하나님의 약속이었습니다. 그 약속의 말씀은 이미 말씀드린 대로 여자의 후손을 통한 결정적인 승리가 우리 인생들에게 있을 것이라는 약속입니다. 이 여자의 후손은 앞으로 오실 메시아를 가리키죠. 그 메시아가 우리는 잘 알, 우리가 잘 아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승리하셨는데 우리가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기만, 있기만 하면 예수님의 승리가 우리의 승리가 된다는 말씀이 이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의 약속입니다. 이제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 본문으로 돌아가서 후반부를 보겠습니다. 후반부의 시작인 이십오 절을 보면 아담과 하와 사이에 다시 아들이 태어났습니다. 하와는 그 아들의 이름을 셋이라고 붙였습니다. 한글 성경에는 드러나지 않지만 원어 성경을 보면 셋이라고 이름을 지은 자가 하와임을 알 수 있습니다. 셋이란 대리인이라는 뜻입니다. 하와가 자기 몸에서 태어난 아들을 셋이라고 이름을 지은 이유에 대하여 오늘 본문은 말씀하고 있지요. 이십오 절 하반절입니다. 이는 하나님이 내게 가인이 죽인 아벨 대신에 다른 씨를 주셨다 함이며 라고 쓰고 있습니다. 하와가 태어난 아들 셋의 이름을 그렇게 셋이라고 지은 것은 하나님께서 셋을 아벨 대신으로 주신 씨로 여겼기 때문이라고 설명합니다. 여기 씨라는 단어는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의 후손이라는 단어와 동일한 단어입니다. 이미 우리가 살펴본 대로 하와는 두 아들을 한꺼번에 잃었습니다. 아벨은 죽었고 가인은 떠났습니다. 그래서 하와는 한동안 고통의 세월을 보내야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다시 그녀에게 위로의 날을 주셨습니다. 아벨을 대신하여 새로운 아들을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주신 새 아들을 통해 하와는 다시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일어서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여 하와는 셋을 통해 자기 가문이 반드시 회복될, 회복될 것이라는 희망의 미래를 기대한 것입니다. 그래서 셋을 여자의 후손과 밀접하게 관련된 거룩한 씨로 믿었던 것입니다. 어느덧 셋이 장성하여 결혼했고 백오 세가 되었을 때에 아들을 낳았습니다. 창세기 오 장 육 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아들의 이름을 에노스라고 어, 지금 불렀다고 하고 있죠. 아, 그때 셋의 아버지 아담은 이백삼십오 세였습니다. 그러고도 아담은 육백구십오 년을 더 살았습니다. 하와도 비슷하게 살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아담에게 손자가 생기면서 아담의 가정에 획기적인 변화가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삼 대가 함께 살면서 아담의 가정에 중대한 변화가 생긴, 생겼는데 그 변화를 이십육 절 하반절에서 간략하게 표현하고 있죠. 그때의 사람들이 비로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그때의 사람들이 비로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여기에 언급된 사람들은 그 당시 살고 있던 일반적인 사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아담과 셋의 식구들을 가리킨다고 보아야 합니다. 그 이유는 이어지는 오 장에서 아담과 셋의 계보만을 부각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그 당시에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던 사람의 수요가 그리 많지 않았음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러하기에 아담과 셋 가정에 생긴 그 변화야말로 획기적인 변화였다고 보아야 합니다. 그 당시 사회를 주도하던 주류 문화는 가인의 후손들이 만들었던 문화였습니다. 제법 그럴듯하게 보였습니다. 어쩌면 찬란하게 보였을 수도 있습니다. 특히 강인한 힘을 숭상하는 문화였습니다. 그래서 무자비한 폭력과 방탕까지도 두둔하는 문화였습니다. 결국 인류를 불행과 파멸로 몰고 가는 어둠과 죽음의 문화였습니다. 한마디로 표현하면 여호와를 떠난 문화였습니다. 그 문화의 주창자, 주창자는 가인이었고 그의 후손들은 가인보다 훨씬 더 패역한 문화를 일구었습니다. 그리고 대다수의 사람들이 그 문화에 길들여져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주류 문화에 대항하는 소수의 사람들이 생겨났습니다. 이들이 다름 아닌 죽음의 땅에 뿌려진 거룩한 생명의 씨알들이었습니다. 그들을 이름하여 오늘 본문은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사람들이라고 명명합니다. 여호와를 떠난 사람들, 창조주 하나님 없이도 얼마든지 잘 살 수 있다고 자신만만하게 생각하는 사람들인, 사람들이 대다수인 사회 속에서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소수의 사람들이 일어선 것입니다. 겉으로는 보잘것없이 보인다 해도 바로 그들이 희망의 역사를 여는 주역들임을 성경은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호와의 이름을 부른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할까요? 창세기에서 여호와의 이름을 부른다는 구절이 몇 번 반복하여 등장합니다. 창세기 십이 장 팔 절입니다. 거기서 베델 동쪽 산으로 옮겨 장막을 치니 서쪽은 베델이요 동쪽은 아이라. 그가, 그는 아브라함입니다. 아브라함이 그곳에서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더니. 창세기 십삼 장 사 절입니다. 그 역시 아브라함입니다. 그가 처음으로 제단을 쌓은 곳이라. 베델과 아이 사이입니다. 처음으로 베다 제단을 쌓은 곳이라. 그가 거기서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창세기 이십일 장 삼십삼 절 아브라함은 브엘세, 브엘세바에 에셀 나무를 심고 거기서 영원한 여호와의, 영원하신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으며. 이십, 창세기 이십육 장 이십오 절입니다. 이삭, 아브라함의 아들이죠. 이삭이 그곳에서, 그곳에서가 브엘세바입니다. 그곳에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거기 장막을 쳤더니 이삭의 종들이 아, 거기서도 우물을 팠더라 기록합니다.
이상의 구절들에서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다는 뜻은 하나같이 예배드렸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본문의 요절인 이십오 절 이십육 절은 아담과 셋과 에노스로 이어진 아담의 가정 삼 대가 함께 모여 정기적으로 예배드렸다는 뜻입니다. 좀 쉽게 표현하면 가정 예배를 드렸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아담과 그의 아들 셋 가정이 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예배 생활을 시작했을까요? 오늘 본문 이십육 절을 자세히 보면 여호와의 이름을 부른 것과 에노스의 출생이 맞물려 있음을 말씀합니다. 아담의 아들 셋이 아들을 낳은 후 그 아들의 이름을 에노스라고 지었는데 에노스의 뜻은 남자 혹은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만드신 존재라는 뜻입니다. 이 단어 속에는 사람이 전지전능한 존재도 아니요 영원한 존재도 아니라는 뜻이 내포되어 있습니다. 바꾸어 말하면 사람은 창조주 하나님의 은혜가 지속적으로 필요한 존재라는 뜻입니다. 이 사실을 아담과 하와는 물론 셋이 깨달은 것입니다. 고통의 세월을 지나면서, 그리고 가인과 가인의 후손들이 하나님 없이 자신만만하게 살아가고 있다는 소문을 들으면서 그렇게 살아서는 안 되겠다는 자각이 생겨난 것입니다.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살아야겠다고 결심한 것입니다. 그래서 에노스를 낳으면서 가족 전체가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예배드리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아담과 셋 가정의 예배 생활이 가인의 후예들이 펼친 문화활동과 비교할 때 큰 대조를 보이고 있습니다. 가인의 후예들이 펼친 문화활동은 정말 입이 딱 벌어지는 문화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정말 튀는 문화였습니다. 그러나 거룩한 씨알들의 예배 생활은 별 대수롭지 않은 듯이 아주 간단하게 표현되고 있습니다. 가인의 후예들의 활동에 비하면 너무나도 조용한 예배 생활이었습니다. 물론 아담과 셋의 가족들이 예배만 드리며 살았다는 말씀은 아닙니다. 양과 염소도 길렀을 것입니다. 농사도 지었을 것입니다. 농기구도 개발했을 것입니다. 처소도 마련했을 것입니다. 가무도 즐겼을 것입니다. 한마디로 문화 활동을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그것에 대하여 침묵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침묵한 것이 사람들의 문화 활동을 하찮은 것으로 여긴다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대신에 인생들이 펼치는 모든 삶과 문화 활동의 기저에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예배가 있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예배가 없는 문화 활동은 결국 방탕과 포악함으로 나아가고야 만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아담과 셋 가족들이 깨달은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일상의 삶에서 예배가 중심이 되어, 되어야 되겠다고 생각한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목축업을 해도 여호와의 이름을 불러야 합니다. 집을 건축하면서도 여호와의 이름을 불러야 합니다. 모든 산업활동 가운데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야 산업이 정말 사람에게 유익한 방향으로 발전하게 됩니다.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활동할 때에 거기서 창의력과 생산력과 열정이 생깁니다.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활동할 때 거기서 진정한 팀워크가 생기고 공동체가 형성됩니다. 공부도 마찬가지입니다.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공부하는 것과 그렇지 않는 것은 대단한 차이입니다. 가정생활도 마찬가지죠. 자녀 양육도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해야 합니다. 그래야 자녀가 바른 길로 갈 수 있습니다. 물론 예배하지 않는 가정에서도 얼마든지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가 나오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런 일이 발생하는 것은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서 특별한 은혜는 하나님께서 자신의 뜻대로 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것을 구할 수는 있어도 그것만을 바라서는 안 됩니다. 우리 편에서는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정상적인 은혜의 길을 추구해야 합니다. 그 정상적인 은혜의 길이란 오늘 본문이 강조하는 대로 하나님께 정기적으로 가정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신약 성경의 표현으로 한다면 가정에서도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것입니다. 그리하면 이 세상의 모든 것을 바르게 누릴 수 있다고 예수님께서 친히 약속하셨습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의 가정이 행복한 가정이 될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우리의 자녀들이 모든 면에서 바르게 균형 있게 자랄 수 있겠습니까? 가정에서 주님의 이름을 불러야 합니다. 주여 주여 하는 입술의 예배가 아니라 마음과 삶을 주님께 온전히 올려드리는 경건한 예배가 가정에서부터 회복되어야 합니다. 가정에서부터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정기적으로 예배해야 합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가정에서 이 대나 삼 대가 함께 모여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예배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는 부모라고 한다면 자녀인 여러분부터 집에서 예배해 보시기 바랍니다. 남편이 예배 생활을 소홀히 하면 아내라도 자녀들을 모아놓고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예배해 보시기 바랍니다. 온 가족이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예배할, 예배할 날이 빨리 오도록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가정을 살리고 세상을 변혁하는 가장 정상적이고 기본적인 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가정에서 예배 드리는 것이 힘들면 목장이나 교회로 자녀들을 데리고 와서 함께 예배하시기 바랍니다. 가정이나 목장이나 교회에서 믿음의 식구들이 함께 모여 정기적으로 예배 드리는 것이 왜 중요할까요? 예배의 자리에 창조주 하나님, 구원주 하나님께서 임재하셔서 예배자들의 심령을 새롭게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보다 더 가치 있는, 가치, 가치 있는 일은 없습니다. 믿음의 식구들이 함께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예배할 때에 가정과 교회를 향하신 주님의 비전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열정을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공급받습니다. 거기서 우리의 삶이 바르게 영위되고 올바른 문화 활동이 펼쳐지며 거룩한 후손이 양육됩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믿음장에서 믿음의 선진들을 열거하지요. 아벨은 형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써 의로운 자로 인정을 받았다고 증언합니다. 에녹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았다고 증언합니다. 노아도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방주를 예비했다고 증언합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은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며 가나안 땅에서 나그네로 살았다고 증언합니다. 구약시대나 신약시대나 믿음의 사람들은 모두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살았습니다. 오늘의 설교 주제처럼 하나님께 예배드리며 살았습니다. 오늘 우리가 확인하였듯이 하나님께 예배하며 사는 성도의 삶은 그리 화롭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 예배하는 삶이야말로 이 세상을 선도하는 원, 원동력입니다. 이유는 역사와 만물의 주관자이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예배하는 사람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확정, 확장하시기 때문입니다. 성도 여러분, 거룩한 문화의 창달이 예배와 깊이 연관되어 있습니다. 미래의 아름다운 역사가 오늘 우리가 드리는 가정예배, 목장예배, 주일 공동예배를 통해 활짝 열리는 것이 하나님의 변함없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예배에 헌신하시기 바랍니다. 자신과 자, 자녀의 행복한 미래를 위하여 일주일에 한 번은 가정예배를 드리시기 바랍니다. 오늘 같은 명절에는 온 가족이 함께 모여 가정 예배를 드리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행복한 가정, 믿음의 명문 가문이 될 것입니다. 예배의 전수보다 더 소중한 것은 없습니다. 예배의 전수보다 더 소중한 것은 없습니다. 그래야 대를 이어 가정과 가문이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 나눌 수 있습니다. 예배하는 가정과 가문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생각하면서 먼저 감사하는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예배하는 성도와 가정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게 하시겠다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 생각하며 감사하는 기도를 드리시고, 아, 둘째는 회개하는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예배 생활에 헌신하지 못한 것, 특히 집에서 예배 드리지 못한 것 회개하면서 하나님의 용서를 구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결단하고 간구하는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내 자신부터 하나님께 전심으로 예배하겠습니다. 집에서도 예배하겠습니다. 하오니 신앙의 명문 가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불신 가족들이 속히 예수님께로 돌아와 온 가족이 함께 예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회개와 결단과 간구의 기도를 하나님께 올리겠습니다.